자, 서버는 천도 서비스고 오늘 새로 나온 신규 패키지를 한번 까보려고 왔어요. 약간 리뷰가 되겠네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두 개가 떠. 나 여기서 신의 손끝 가는데 지금? 이 영웅 뽑는 거 아니냐 이러다가? 자, 본주님 이거 어느 정도 충전하신 건가요? 한 50장 정도 한 것 같은데? 첫 타부터 이렇게 두 개가 나와버리네? 일단 뽑아볼게요. 여기서 영웅 나오면 대박이거든요. 자, 일단 용의 가죽. 자, 이게 희귀 만드는 재료예요. 두 개나 나왔어요. 첫 타에. 성공이에요. 일단 첫 번째 거. 이거 뭐가 이펙트가 강하다잉? 뿔! 아, 뿔도 나왔어요. 뿔 두 개. 지금 네 번 까서 두 개 나오면 성공한 거예요. 한 번 깠는데 나왔으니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아, 일단 이 네 개는 성공하신 거라서. 아, 좋아, 좋아, 좋아. 어이구, 야. 야, 왜 이렇게 잘 나오냐? 하나 더 나왔어. 오, 세 개. 패키지 네 개 까서 오, 번개가? 아, 뿔. 뿔 나왔어요. 악세 만들 때 쓰는 겁니다. 기본 뽑기 4번. 번개가 치는데 아직 영웅을 한 번도 못 뽑아봐서 영웅 이펙트가 어떤지 모르겠네. 자, 단뽑은 했고 일단 패키지 하나는 성공이야. 성공적. 자, 지금 뿔이 나왔고 가죽 소환권, 비닐 소환권. 뿔은 나왔기 때문에 가죽 한번 도전해 봅시다. 뿔부터 갑니다. 영웅 빨간색으로 뜬다고? 아, 그래? 자, 두 번째. 뿔은 이미 확보를 했으니까 없고. 소환 패키지 4개랑 1+1. 그게 제일 싸요. 없고. 자, 네 번째. 오케이. 아, 야, 씨. 파란 거지, 저거. 무조건 파란 건가? 이게 빨간색으로 뜬다는 거지, 영웅은. 그러네. 뿔이네. 뿔 하나 또 나오고.
어이구, 단뽑에서 또 나왔어. 야, 미쳤네. 야, 확률 왜 이래? 자, 가죽 가겠습니다. 하나씩만 일단 건지면 되기 때문에. 없고, 두 번째 없고, 세 번째 없네요. 가죽은 4개 있어야 되는데 이거 숙제 아닌데요? 뭔 숙제 타령을 하고 있어요. 자, 가죽은 없고, 자, 비닐. 이게 무기거든요. 무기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나와라! 없고. 바로 까는 게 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기다렸다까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어이구, 좋아. 무기 하나 나왔어. 야, 거의 4번 뽑으면은 꽤 나오네요. 파란 거 비닐 하나만 더. 야, 바로 까는 거보다 기다렸다 까는 게 잘 나오네. 자, 마지막. 아, 일단 하나 구했으니까, 무기 하나 구했으니까 됐어. 자, 이렇게 하면은 총 몇 개 뽑았냐면, 지금 보시면 무기 하나 만들고 갑바 하나 만들고 악세 4개 만들 수 있는 거 뽑았고, 6개 뽑았으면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합성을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합성에서 또 노려볼 수 있거든요. 요쪽이 많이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갑니다. 무공비급서랑 정령 중요하죠. 일단 무공부터 가자. 무공부터 하나만. 나도 존나 배고파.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어. 오케이, 좋아. 야, 저거 뽑기 되게 잘하는 건가요? 신의 손 나오는데. 오케이, 강경 무공서 희귀가 나왔어요. 자, 없고. 오늘 날인가 보다. 야, 나.
어이구, 야! 두 개 나온 거지? 이거 똥손이 아닌데. 두 개 나왔네. 자, 희귀 염사장이랑 암옥경 나왔어요. 야, 똥줄 탔나 보다, 똥줄. 야, 와, 씨. 야, 나 오늘 되는 날이야. 두 번. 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 또 나왔어. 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오늘 날이다, 야. 오! 뽑았어! <laughs> 야, 영웅 뽑았어! 와! 와, 씨, 미쳤다. 씨, 영웅 나왔어, 한빈장. 와, 박 터졌다. 자, 나머지 잘 못 뽑아도 이거 지금 박 터졌어요. 와, 이펙트가 틀렸어? 와, 이걸 뽑네. 와, 이거 한빙장 좋아. 나 한빙장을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와, 이걸 뽑는구만. 와, 와. 후원은 유튜브나 투네이션으로 하세요. 하실 거면. 그러니까 어느 정도 현질력이 되시는 분들 영웅까지 가시려면 어느 정도 현질력이 되셔야지. 그러니까 무과금러들 입장에서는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되는 거고 영웅까지 가기 쉽지 않지. 근데 과금러들 입장에, 어야, 뭐야, 뭐 또 떴어. 뭐야 이거. 야, 씨, 단법에서 엄역컨. 야, 스킬 진짜 많이 뽑았다. 지금 이분은 50장 일단 써보고 아까 전에 좀 잘 나오면은 뭐 200장까지 생각을 하신다고 하시니까 지금 엄청나게 잘 나온 거야. 자, 일단 정령 뽑으면 이거 트리플 크라운 달성한다. 정령 뽑으면 이제 합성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뿔부터. 아, 하나 나오고 좋아. 어이구, 야, 장난 아니게 된다 오늘. 합성 원래 졸라 안 되는데 가죽이 좀 많아야, 가죽이 4개 돼야 되는데.
사부님은 어디까지 가신 거지?
어이구, 야, 야, 미쳤다. 4개. 또 이렇게 뽑아놓고 내 거 할 때는 좆되는 거 아니냐? 야, 이 합성 확률이 내가 해봤지만 초반에 이 정도가 아니었어. 존나 안 나왔단 말이야. 하나도 못 뽑았어 나는 합성에서. 이게 영웅 한번 도전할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필요한 개수만 있으면 되거든. 아, 하나 또 나오고. 야, 씨, 미쳤네. 아, 없고. 아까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2개 좋아.
하나만 더. 없네. 지금 파란색 장비 만들 거는 이제 다 가져간 거예요. 빙설장까지 3, 3, 3, 4, 4. 자, 지금 27,000 다이아입니다. 그럼 몇 번 뽑을 수 있나요? 없어. 여기서 진짜 대박 나야 되는데. 아니에요. 뽑기예요. 대리 뽑기. 시청자 계정. 자, 두 번째 없고요. 합성해서 노려야 되는데. 자, 세 번째 없습니다. 자, 네 번째 없고요. 다섯 번째. 아, 진짜 펫이 힘드네. 내가 펫에 200장 썼다가 등신됐는데 펫이 진짜 힘들긴 힘드네. 자, 일곱 번째 갑니다. 야, 파란 거겠지? 파란 거겠지? 오! <laughs> 야, 뽑았어. 야, 파란 거 아니네. 에오가 샤오샤오 뽑았어요. 야, 나 금손 맞지? 트리플 한 거 맞지, 지금? 야, 나 희귀인 줄 알았는데 뽑았네. 와, 씨, 난 200만원 써서 합성으로 간신히 하나 뽑았는데. 와, 오늘 하는 거마다 다 금손이네요, 나. 와, 영웅 지금 비급서도 뽑았고, 샤오샤오도 뽑았고, 와. 자, 계속 가겠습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와. 지금 50에 지금 트리플을 달성했어요. 우리가 합성도 있으니까 더 뽑겠습니다. 난 아직도 영웅이 나오면 무슨 색깔인지 모르겠어. 야, 이거 돈 개 아낀 거야, 진짜. 영웅 쉽지 않아. 자, 마지막 한 번 남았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영웅이 무슨 색깔이야? 나 색맹인가봐. 아까도 이런 색깔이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개무과금돼요. 돈 엄청 아끼신 거예요. 까볼까? 아, 깜짝이야. 파란색이네.
아, 똑같아, 색깔이. 거기서 랜덤으로 나오는 거야. 마지막인가? 마지막. 개 금손으로 거듭나는구나, 내가. 한 번 더 나왔나? 없네요. 자, 녹색 풀 컬렉션 완료. 자, 이제 합성이다. 오, 샤오샤오. 딱 두 번 떨어지네. 아, 딱 두 번. 아, 여기서 진짜 한 마리 더 뽑으면 진짜 개대박이에요. 합성은 타이밍이다. 한 마리 나오게 기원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고! 아, 망했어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 영웅을 50만원에서 영웅 비급서까지 다 뽑고 스킬 다 올리고, 영웅 비급서 뽑고, 영웅 한 마리 뽑고, 스킬 비급서 상한까지 다 올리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재료까지 지금 다 만들고, 뭐 돈 엄청 아끼셨어요, 진짜.